로마서 1장 26절 27절 말씀. 이를 인하여 하나님께서 저희를 부끄러운 욕심에 내어버려 두셨으니 곧 저희 여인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이와 같이 남자들도 여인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릴 듯 함에 남자가 남자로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저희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 자신에 받았느니라. 순리대로 하나님께서 정하여 주신 자연의 섭리를 따라 살아가는 것을 순리대로 표현할 수 있다. 그러나 이 순리를 거스리고 거역함으로 많은 문제들이 발생이 되며 분쟁이 일어남을 지난 역사를 통해 알 수 있고 또 지금도 그러한 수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사람이 생명이 되었고 그의 갈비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그의 아내를 만드셨다. 그래서 남자는 그의 아내인 여자를 통해 생육하고 번성하도록 지으심이 된 것이다. 그러나 불의 곧 죄가 그들에게 들어와 부끄러운 욕심을 품고 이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 여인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이와 같이 남자들도 여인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릴 듯 함에 남자가 남자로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저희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받았음을 나타내고 있다. 그 품어진 것이 어떤 것인지에 따라 나타나는 열매를 알 수 있다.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마태복음 12장 35절 말씀. 이와 같이 좋은 나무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느니라. 마태복음 7장 17절 말씀. 나무도 좋고 실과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실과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실과로 나무를 아느니라. 마태복음 12장 33절 말씀. 사람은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다. 그래서 거기에 무엇이 심겨지느냐에 따라 그 나무의 열매가 나타나게 된다. 생명의 말씀인 주의 복음이 온전한 믿음이 되면 새 생명을 얻고 당연히 성령의 소욕을 따라 그리스도의 형상이 나타나게 된다. 그래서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 속에 거함이요 저도 범죄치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서 났음이라. 요한일서 3장 9절에서는 기록하고 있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요한일서 3장 8절 말씀하시는 것이다. 첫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말씀하심과 같이 들어온 죄로 말미암아 죄를 짓게 되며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였음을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하나님의 순리를 벗어난 마귀와 그 불의를 좇아 진리를 막는 사람들에게 하늘로 좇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임을 말씀을 통해 증거해 주시는 것이다. 마귀의 일을 멸하신 하나님의 아들의 나타나심이 이미 있었고 이루셨지만 그 아들의 선한 일인 주의 복음을 믿지 아니함을 인하여 아직도 죄의 종노릇하며 경건치 않음과 불의를 행하고 있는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명백하게 보여주시고 있다. 온전한 믿음에 이르게 되면 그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는 하나님을 위한 열매를 맺게 된다. 그러나 믿음인 채 할지라도 그 품어진 것이 새 생명이 아니면 그 나타나는 열매가 그 품고 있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다.